이게 왜 이렇게 바삭바삭 안 거리고 되게 쫀득하냐면 하루 동안 숙성을 시켜가지고 만든 상태로 숙성시킨 거죠. 만든 상태로. 그래서 그게 쫀득하고 가루지지 않는 거야. 바질도 되게 궁금해.
아, 바질.
우리 방금 바질 먹고 왔잖아.
바질 먹을까? 이상할 것 같아.
궁금하지 않아? 이것도 새로운 거니까 한번. 짜! 이거는.
샐러드 맛이 내가 그 바질 들어간 샐러드?
오징어 먹물을 넣어 색을 낸 마카롱 코크에 직접 만든 바질 페스토 소스와 특제 버터크림의 완벽한 조화로 완성된 바질 마카롱.
아우, 짜! 이건 아닌데 달달하면서 뭔가 짜!
그런 거 아닌데, 그 약간, 어. <laughs> 짜.
이건 너무 단맛이 입에 안 남아서 좋은 것 같아. 좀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마카롱? 모히또. 어우, 안에 너무 촉촉해. 어우. 우와! 셔! 오, 되게 1차원적인 맛 표현이다. 짜! 셔!
근데 맛있다, 이거.
시큼시큼한 게 그 모히또 그 허브 향이 살짝 돌면서 약간 요거트 느낌이야.
나면서 안에가 약간 정말 부드럽고
마냥 다 달지만 않아서 좋은 것